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구월 이십오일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이전 찬송가는 백삼십칠 장입니다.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 저에게 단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 또 주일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서 합당하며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기쁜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되고 귀한 하루를, 은혜를, 성령의 충만함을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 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자신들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았음을 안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어떻게 대처하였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구체적으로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서로 속고 속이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죄가 그 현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서 어떻게 작용하게 되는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을 수 있는지를 우리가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에 대해서 너희가 어찌하여 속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자신들을 속인 기브온 사람들과 함께 지내기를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의 출신과 그들의 진상을 파악한 여호수아가 그들을 책망하며 묻는 것이지요. 너희가 왜 우리를 속였냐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저주를 받음이 마땅하다라고 해요. 그리고는 그 저주의 내용이 이어 종이 될 것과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전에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십삼 절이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이러한 여호수아의 말에 대한 기브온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자신을 향하여서 저주를 한다고 하며 그 저주는 대를 이어서 자신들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종은 당시에 어떠한 자유도 갖지 못한 어, 어, 소유물에 속하는 존재였죠. 그리하여 그들이 평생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일을 해야만 한다는 것. 사실 조약을 맺으며 우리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라고 했지만 저라면 실제로 이렇게 여호수아가 말한다면 기분이 상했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어, 그러면 여호수아 저 사람은 너무 우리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인 거 아닌가라고, 너무 융통성이 없는 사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사람들은요, 여호수아의 이 말에 정말 진지하게 진심을 담아서 대답을 합니다. 그들의 대답이 본문 이십사 절인데요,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이 이방 민족들은 자신들의 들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문에 대하여서 진심으로 믿었던 것이죠. 그리고 진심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믿음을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하여 기브온 족속들은 자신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대적하는 순간 어떻게 될 것임을 알았습니까? 그리고 믿었습니까? 이 땅의 모든 주민이 이스라엘 앞에, 이스라엘 앞에서 멸망함을 당하게 되겠구나라는 것을 이들이 믿었습니다. 이 사실을 믿었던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멸망을 직감한 자들이 취할 수 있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든지 혹은 회개하고 가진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편에 서고자 하는 것이에요. 기브온 사람들은 이 둘 중에 어떤 것을 선택했을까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진실로 믿었고 그리하여 자신들의 목숨만 구할 수 있다면 물불 가리지 않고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내가 하나님께 속하고자 하는 결심을 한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예를 또 성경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아마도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의 신앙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들의 민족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성을 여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줄 것임을 진실로 믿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민족도 버렸고, 그래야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 주었죠. 그 결과 여리고성에서 유일하게 구원을 받은 사람은 바로 라합과 그녀에게 속한 가족들이었습니다. 또 한 예로 우리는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던 니느웨 성읍의 백성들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주 악한 백성들이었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 땅을 어, 심판하실 것에 대한 메시지를 선포케 하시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의 심판의 소식을 들은 니느웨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심판의 메시지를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바보 같은 소리로 여기지 않고 어리석은 소리로 여기지 않으며 자신들에게 진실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에 대하여서 두려워하여 온 백성이 금식하며 회개를 합니다. 심지어 자신들이 데리고 있던 가축까지도 모두 금식을 시키는 것이에요.
요나서 삼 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의 열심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진실된 회개의 믿음이 바로 오늘 기브온 백성들이 가졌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진실로 두려워하여 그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물불 안 가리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행한 것, 그 방법이 바로 우리가 저들을 속여서라도 저들과 조약을 맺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기브온 백성들은 마지막에 이러한 말로 자신들이 이스라엘을 속인 것에 대해서 말, 어, 대해서 말합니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자신들의 생명이 자신들에게 달린 것도 아니고 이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다 하였고 그 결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어, 맡기는 것이죠. 할 수 있는 것을 모두 다 한 이후에 자신들의 온몸의 힘을 빼는 것입니다. 이제 구할 것은 무엇밖에 안 남은 것일까요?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베푸실 이는 자신들의 노력과 열심이 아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이에게 달린 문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기브온 백성들의 변명과 이유에 대해서 들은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할까요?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집니다. 그리하여 그 누구도 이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여호수아의 행동과 기브온 백성들에 대한 처사가 옳았음을 우리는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을 통해서 어, 확인 가능하죠. 사울이 몇백 년 후에 기브온 사람들의 피를 흘렸는데 어, 다윗의 시대에 아주 극심한 어, 가뭄이 내려졌고 하나님께서는 이 일이 사울이 기브온 백성의 피를 흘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브온 백성이 맺은 이 언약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다라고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여호수아의 행동에 대해서 아더 핑크라는 청교도 목사님은요, 속은 중에 존귀한 처사라고 평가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을 꾸짖고 그들이 저주를 받아 영원히 이스라엘의 종이 될 것을 선언하였지만 동시에 그 안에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이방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비록 종의 형편이지만 들어올 수 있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 그들의 생명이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속은 중에 그래도 존귀한 처사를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우리는 신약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줌이 합당치 아니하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즉 은혜를 받은 자의 위치와 그 처한 상황이 어떠한 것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믿으며 고백하는 자만이 은혜에 합당하다라는 것이죠. 저에게 은혜만 베풀어 주신다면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감당하겠나이다 라는 여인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기는 신실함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이에요. 어, 비록 기브온 백성들이 이렇게 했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그것이 무슨 상관이냐, 너희가 거짓으로 우리에게 행했으니 우리도 그것을 지킬 의무가 없다라면서 반대로 반응을 했다라면은 결코 이러한 은혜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겼기 때문에 어, 그로 인하여서 이방 민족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은 중에 존귀한 처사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민족들 가운데서 심판이라는 방법이 아닌 은혜와 용서라는 방식으로 영광을 받게 된 사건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일 가운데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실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서로 속이고 속임을 당하며 그대로 묻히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거짓과 속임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영광을 받으시는 방법을 또한 허락하십니다. 어, 우리 성도는 너 잡아먹고 나 살자가 아니라 나 잡아먹고 너 살아라 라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모든 것을 참음으로써 모든 것을 견디며 하나님의 이름이 오늘 하루 여러분들을 통해서 존귀, 존귀히 어, 어, 여김을 받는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기브온 백성들에게 내린 그 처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어, 비록 어, 속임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은혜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심을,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할 수 있다면 가능한 한 많은 어, 사람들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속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지 아니하시는 분이심을 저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이 속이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은혜를 기억하며 이 은혜를 베푸는 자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더 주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어, 저희를 통하여서 더욱더 선포되어지며 더욱더 드러나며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히 여김을 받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하고 복된 주일로 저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이 주일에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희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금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